지금부터 제 1회 노랑이와 쎄히의 재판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판 주제는 쎄히는 노랑이에게 차이지 않았다와 쎄히는 노랑이를 좋아하진 않았지만 관심은 있었다.
맞습니다. 저는 노랑이한테 관심이 갔던 거 맞습니다. 야, 우리 데이트 한번 할래? 이렇게 제가 먼저 제안을 했습니다. 왜냐면 관심이 갔기 때문에 알아가고 싶어서.
데이트 방송 이후로 정확히 8월 2일경에 맨만숙님과 셋이 함께했던 쎄히 용산집에서 노랑이를 소환했던 거 기억하시죠?
술먹방 했습니다. 네, 술먹방.
그 술먹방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까지 기억하시죠?
네.
기습 뽀뽀를 노랑이 형님에게 갈기셨습니다.
제가요?
네. 직접, 직접 소환하셨고요.
저는 아프리카에 있는 모든 남캠들과 키가를 가리킨 여자입니다.
아, 그러면 그때 당시에 그냥 하신 거예요? 그냥 심심해서?
저는 심심하면 뽀뽀합니다.
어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 뽀뽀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말씀이시죠?
데이트합니다.
네, 이거를 끝낼 증인이 있습니다. 예전에 노랑이하고 쎄히하고 썸 탈 때 그거 쎄히가 본격적으로 그렇게 된 이유가 언니가 쎄히한테 뭐라고 말했어? 노랑이에 대해서? <laughs> 아니 그거 말고
이게 지금 노랑이가 나를 찾다고 이걸로 지금 우리 재판 중인데 내가 쟤한테 관심이 없었잖아, 그치?
우와!
증인 채택하세요.
아니 이제 잠깐 끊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나 이분들 잘 몰라요.
그러면 다른 증인 채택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 관한 건입니까?
네네.
사랑해요. 맛.
갓쪼야, 나 지금 존나 심각하니까 진짜 사실만 말해.
어,
노랑이 관심 있다고 너한테 말한 거는 확실하잖아, 맞지?
마, 맞지요?
근데 내가 노랑이랑 데이트하고 나서 내가 뭐라 그랬어?
별로라고 비영신 같다고.
야, 내가 근데 관심은 있어서 만났는데 그 이후로는 다 진짜 개별로라 그랬지?
그 뭐지 너무 애가 뭐 진다고 해야 되나? 고집척한 것도 좀 역겹고 그랬어.
그러면 갓쪼 형님 하나 물어볼게요 형님. 그러면은 쎄히 누나는 관심만 있었던 겁니까? 아니면 노랑이 형을 좋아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반응한 겁니까?
내가 봤을 때는 관심은 확실히 있었어.
좋아하지 않았다.
좋아라는 감정이 들기 전에 만나고 나니까 좀 싫은 것 같아.
아, 일단
일단 오케이.
알겠어, 갓쪼야.
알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논점을 진짜 흐리시고 계신 게 뭐냐면 홍대 이후에 관심이 없었다? 뭐든 간에 쎄히는 저한테 증거로는 결국에는 카톡으로 관심 있는 표현을 했고 그 이후에도 전화로 이렇게 집착을 하고 하는 모습들이 이중적으로 미련이 남아서 하는 게 있었다는 거지. 네.
재판장님 할 말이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저는 다른 친구들한테도 자? 뭐해? 너 왜 전화 안 돼? 너 왜 연락 안 해? 저는 모든 친구들한테 그렇게 합니다. 제가 정말 관심이 있었으면 저는 미리 고백해버리는 스타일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 사람한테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했던 카톡 내용들이 다 그냥 찍찍 왜 연락 안 해? 찍찍 뭐야? 이게 일주일 간격으로 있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큰 관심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연애해보신 분들 잘 아실 겁니다. 상대방이 밀어내는데 자존심 없이 그렇게 들이댈 수 있는 사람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전화 녹음에서도 느끼셨듯이 제가 밀쳐내고 있는데 쎄히는 계속 서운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서운함을 친구들에게 계속 저를 욕하는 거죠.
너 쎄히는 친구로서 알아가고 싶어서 그렇게 연락한 겁니다.
저는
제 카톡만 가도 너무 섭섭하다. 가짜한테도 너무 섭섭하다. 이거 맨날 얘기하는 친구입니다.
아, 그, 그, 자 여러분들 마지막 증거 제출하겠습니다. 판사님 읽어주십시오.
자, 좋습니다.
내일 방송 키고 밥 먹고 그러고 끌까? 너 편한 대로 해. 그렇게 하고 갓조랑 해서 보거나 핫세 누나도 얘기 중이라 괜찮다 하면
No no 둘이 봐 이거.
아 일단은 일단은 들으시고.
괜찮다고 하면 보자 같이. 몇 시가 너 편한데? 뭐야 둘이 보려 했는데 치! 아님 방송을 안 하고 둘이 보던지. 우선 둘이 보고 다른 사람들을 보자는 거지. 이응 이응 둘이 보고 보면 돼. 아니면 난 끝나고 가도 돼. 끝나고 다 같이 보면 되지. 야 난 궁금해. 넌 나랑 알아가고 싶어? 너 술 먹었어? 아니. 요즘 이렇게 돌직구야? 나 원래 이런데?
저 이래놓고
아 일단 아 그,
근데 아예 우선 우선 다 읽어주세요. 더 있습니까?
여기가 더네요.
잠깐만요.
내용만 읽어 내용만 읽어주세요.
먼저 보고
아니요, 아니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후회를 인정할 수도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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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개 같은 여자. 이 끼부리는 개 같은 여자.
근데 뭔가 나는 알아가고 싶은 게 있었고 너도 그런 거 같았는데 뭔가 나 혼자만 그냥 그런 거 같아. 자, 그러니까 노랑이가 얘기를 해보고 마음을 확인해보고 그런 건 좋지. 근데 막 그것도 막 각 잡고 하는 것도 민망해. 얘기해보는 건 좋다고 생각함. 응, 우리 둘 다 그냥 지금 서로 긴가민가 한 거잖아. 어쩌다
우리 우리 둘 다래.
어쩌다 상황이 이렇게 돼서. 아, 아! 우리가 그래도 친구인데 장난식으로 막 그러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알아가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 맞네.
알았어요.
맞아요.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맞아요.
그거는 판사님 판사님
네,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사실 모든 카톡이 좋아했다고 생각하고 보면은 좋아했다는데 그냥 친구들끼리라도 아무렇게나 할 수 있는 카톡 내용이기 때문에 그건 정확하지 않아요.
그렇죠.
내가 널 좋아해 이게 없잖아요. 관심이 있어 알아가고 싶어지. 근데 저는 제 카톡에 분명히 룸에서 말했습니다. 내가 쟤를 안 좋아하는 걸 확실히 느꼈어.
이제 모든 예, 내용 들으셨고 판사님도 들으셨기 때문에 저희는 팩트로만 다 꽂았고요.
이거는 판단해 주실 거야. 네. 저희는 오로지 팩트로만 이야기했습니다.
저희도 팩트입니다.
자, 저쪽은
아니요.
당신들은 불법 녹취 하나 그리고 카톡 내용밖에 없습니다.
이 불법 탐정 시설 같은 놈들.
아시겠어요?
자, 일단 판결을 하기에 앞서 둘이 손을 잡아주세요.
네, 판결을 같이 들 듣는 게 좋겠어요. 네네.
따라합니다. 게임은
게임은
게임은 게임일 뿐 오해하지 말자.
게임일 뿐. 오해하지 말자.
말자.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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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한 친구다.
친한 친한 친구다.
친한 친구다.
우린 절대 안 싸울 거예요.
네.
네.
봉판사 판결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대 누가 누구를 좋아했는가 판결! 자, 첫 번째 데이트 방송 전에 쎄히는 노랑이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제3의 입장으로 봤을 때도 좋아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왜냐? 영화를 보러 갔는데 거기에 또 질투를 하고 연락을 계속 하는데 일십은 하는데도 자존심이 굉장히 센 쎄히 언니는 노랑이에게 계속 연락을 했습니다. 만약에 쎄히 언니가 그 당시에 좋아하지 않았더라면 뭐야 이 새끼 왜 뭔데 내 연락을 씹는데 하지만 그 당시에는 그걸 꾹꾹꾹 눌러 참고 일주일마다 용기 내어 연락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데이트 방송이 지났어요. 그때는 이제 알았어요. 아, 얘 나 재고 있네. 나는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얘는 나를 철벽을 치네. 그때부터 좋아하는 마음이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나 얘 안 좋아해. 바꾸죠. 존나 못생겼고 아야. <laughs> 누가 차는데요?
아유, 굴하지 마십시오.
에, 에, 에. 나 너 좋아해. 나, 나도 안 좋아해. 하지만 여기에서 노랑이 여자가 저렇게 좋아하는 걸 아는데도
좋아한 게 아니에요.
자, 자 판결 중입니다.
아는데도 솔직히 말할까요? 관심 있던 거 분명히 알았을 겁니다. 근데 끝까지 모른 척을 하면서 여자의 마음을 갖고 놀면 그 죄!
아니 씨발.
그러므로 오늘의 판결은 노랑이가 졌습니다. 여자의 마음을 갖고 놀고 쓰레기처럼 쎄히가 이겼습니다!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저는 쓰레기입니다.
너는 쎄히 언니 스타일이 절대 아니야. 쎄히 언니가 잠깐 미쳤었던 거라고.
맞아!
이게 바로 상처뿐인 승리인가?
노랑씨 축하드립니다. 이기셨지만 쎄히스쿨 간당간당합니다.